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사울, 그로 인해 떠난 사무엘입니다. 마치 사울에게서 하나님이 떠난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사무엘이 떠난 후 사울왕의 모습은 초라합니다. 아무도 없어 보입니다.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대부분 도망가고 흩어지고 숨었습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사울은 아들 요나단과 함께 600명을 이끌고 길갈에서 게바로 이동했습니다. 블레셋은 믹마스에 진쳤습니다. 사울은 무슨 생각으로 전투를 치르고자 할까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그의 모습을 보면 될 대로 되라 같습니다. 사무엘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자신은 여기까지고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울 것이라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강력한 군대를 앞세운 블레셋, 이스라엘의 군대의 미약함을 알았는지 군대를 세 부대로 나눠 이스라엘을 공격하고자 합니다. 노략군들이 세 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이스라엘은 군사의 숫자만 열세인 것이 아닙니다. 무기도 형편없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블레셋의 방해로 이스라엘 자체적으로 무기를 만들 수 없었던 시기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의 현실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때는 후기 청동기, 초기 철기 시대인 것입니다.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칼 두 자루를 가지고 블레셋의 엄청난 군대와 싸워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군사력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그야말로 이스라엘은 바람 앞에 등불 같습니다. 600명의 군사, 칼 두 자루를 가지고 전쟁을 해야 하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에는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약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강함이 온전히 나타남을 안다면 이스라엘의 미약함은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사울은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미약할 때 하나님을 찾고 그분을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유일한 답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임을 알게 하소서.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풍성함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가운데 주님을 항상 바라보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